안녕, 캄파예요. 칠월 사일부터 십오일까지 도쿄 시부야의 랜드마크 이치마루큐 시부야에서 플레이브의 첫 일본 싱글 카쿠렌보를 기념하는 두 번째 팝업 스토어가 오픈한다는 소식 들으셨나요? 저는 오늘 첫날 사전 예약 후에 방문해봤는데요. 입장 전에는 스태프분의 주의사항을 듣고 스태프분의 안내를 받아 팝업 장소로 이동했습니다. 팝업이 열리는 장소는 아주 작고 협소한 장소였지만 그만큼 플레이브의 사랑을 아주 꽉꽉 눌러 담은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안에서는 카쿠렌보 뮤비와 노래를 무한재생으로 들을 수 있었고, 팝업 중앙에 있는 기둥에서는 노아의 모티브인 마, 예준이의 모티브인 메무, 하민이의 모티브인 먀미, 은호의 모티브인 무모, 밤비의 모티브인 미무, 그리고 출장 온 무메미무 밴드와 가족사진이랑 육여름 사인 씨디, 모자 쓴 무메미무와 Way for Love 사인 씨디까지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이번 팝업 스토어는 총 다섯 가지 파트로 분리되어 있었는데요. 첫 번째 파트에서는 새로 나온 굿즈 전시와 전단지를 배포하고 있었습니다. 전단지는 신문 느낌의 컨셉이었어요. 두 번째 파트에서는 열 가지의 무메미무를 뽑을 수 있는 가차가차 존이었습니다. 하나를 살짝 열어보면 저희는 수줍은 표정이 아주 매력적인 냠이가 나왔어요. 세 번째로는 photo spot zone이었습니다. 직접 손에 들고 찍을 수 있는 무메미무와 플레이브 등신대가 있었습니다. 네 번째 파트에서는 이번 팝업의 메인인 굿즈 판매존이 있었습니다. 판매되고 있는 굿즈는 멤버별로 분리가 되어 있었는데요. 하민이 파트에서는 하민이 굿즈가, 은호 파트에는 은호 굿즈, 밤비 파트에서는 밤비 굿즈, 노아 파트에는 노아 굿즈가, 예준이 파트에서는 예준이 굿즈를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스트랩 키링, 인스턴트 포토카드, 캠배지도 다섯 개 골라서 장바구니에 넣어줬습니다. 다섯 번째 파트에서는 대왕 판넬과 작별 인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론 통장 타임! 사실 공지에는 없었던 인당 수량이 정해져 있어서 조금 당황스럽긴 했지만 잘 계산기 두드려서 구매하고 왔습니다. 마지막 팝업 특전 포카는? 진짜 찐 마지막! 여러분 혹시 제 랜덤 배지 뭐가 나왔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저랑 교환하실 분 구합니다!